요즘 뉴스 보면 백화점에 폭탄, 초등학교에도 폭탄, 공연장에도 폭탄, 몇몇 사람들 사이에서 폭발물 설치 신고가 마치 놀이라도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장난을 치고도 제대로 처벌을 안 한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최근 들어 폭탄을 설치했다는 허위 협박이 백화점, 공연장, 심지어 초등학교까지 무차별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런 신고가 들어오면 경찰 특공대, 화재 진압차, 심지어 구급차가 총출동하는데요. 거의 재난급 대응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이 장난 또는 허위라는 점이죠. 이 허탕 출동만 하루에 열네 번 꼴, 백 분에 한 번씩 누군가 장난을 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서울 신세계백화점 폭탄 신고 사건입니다. 온라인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글이 올라오자 각각 경찰 인력 백여 명, 소방차 서른일곱 대, 대원 백삼십구 명, 그리고 소방서 내근지까지 전원 투입해 현장을 일종의 작은 소방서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추적 결과 이 협박 글을 쓴 사람은 중학교 일 학년 학생. 결과적으로 엄청난 규모의 행정력만 낭비된 겁니다. 더 아찔한 사실은 그날 진짜 긴급 상황도 있었다는 점입니다. 백화점에 대규모 인력이 묶여있던 사이 을지로 일대에서 정체불명의 연기가 난다며 신고가 들어왔지만 인력이 부족해 인근에 있는 소방서가 대신 출동해야 했습니다. 문제는 피해가 경찰과 소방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허위 신고로 인해 백화점은 외서 육억 원의 매출을 날렸고 대피를 하는 소비자들 또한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경찰과 소방 인력은 이런 허탈 출동에 대한 별도 수당도 받지 않습니다. 올해 삼월 공중협박죄가 신설됐지만 이마저도 지난달 첫 판결에서 벌금 육백만 원 선고에 그치는 등 억지력이 약하다는 지적입니다. 경찰은 이제 허위 가능성이 명백한 신고에 대해선 출동 자체를 판단해 결정하겠다고 밝혔고 경찰 특공대의 출동 여부를 따지는 가이드라인도 마련 중입니다. 장난 한 번에 도시 하나가 마비되고 진짜 긴급 상황에는 아무도 대응하지 못하는 사회, 허위 신고 범죄자에게 장난의 대가가 있다는 걸 분명히 보여줄 때입니다.